안녕하세요, 우드킴입니다. 자, 오늘은 ovenrack 만들기 제작 과정을 여러분들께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십팔 밀리미터에 삼십팔, 길이 총 삼천육백짜리고요. 지금 이 목재가 전체적 기둥 역할을 하고요. 네, 대부분 일반인분들께서는 타카가 없기 때문에 전동 드릴 이용해서 피스 결합 해주시면 됩니다. 주의사항은 꼭 이중길이를 이용해서 피스 홀을 먼저 가공을 하고 그 이후에 피스 결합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중길이를 사용하지 않으면 목재가 쩍쩍 갈라질 수 있기 때문에 꼭 주의를 해주시고요. 네, 지금 이거는 ovenrack입니다. 위에 오븐을 올릴 수 있고요. 그리고 트레이는 육 단 여섯 개를 꽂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ovenrack을 조립할 경우에는 지금 맨 아래 목재를 대주고, 네, 이 부분 대주고 구십 밀리미터 간격으로 조립해 주시면 됩니다. 구십 밀리미터.
지금 이 제품은 위에 오븐을 올릴 수 있는 형태는 아니고 많은 트레이를 꽂을 수 있도록 트레이 전용 rack입니다. 바퀴는 락 기능이 있는 형태를 달아주었고요. 네, 바퀴가 있기 때문에 아주 잘 움직입니다. 네, 그리고 락 기능은 이쪽에 밟아주면 정확하게 고정이 됩니다. 네, 안 움직이고요. 다시 위로 올려주면 움직입니다.
Good.
십일 단, 십일 단이고 지금 이, 이 부분, 이 간격을 트레이 rack은 칠십오 밀리미터 띄워주면 됩니다. 맨 아래 한, 한 개를 조립을 하고요. 그 이후부터 칠십오 밀리미터씩 간격으로 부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ovenrack 만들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모두 재단된 목재를 보내드리기 때문에 손님께서는 전동 드릴만 있으시면 누구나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네, 스메그, 우녹스, 지에라. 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고요. 지금까지 우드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